가격적인 부분도 저희가 음, 단순 교환이 하나 있어서 시세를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랜만에 또 비엠더블유, 자, 하나 멋진 차 나오고 같습니다. 자, 이게 참고로 말씀드린 시세보다 저렴합니다. 자, 비교해 보시고, 아, 저희가 좀 왜 저렴한지는 한번 좀, 음, 있습니다. 왜 저렴, 사고는 없으니까요. 단순, 뭐 보시면, 어, 키로수도 적당하고요. 자, 이렇게 제원 살짝 딱 띄워드릴게요. 자, BMW 칠 시리즈 칠삼공 엘디 xDrive 모델이고요. 자, 연식이 이천십육 년식, 키로수 십만 사천. 자, 보시면 차 상태 진짜 최고급입니다. 자, 타이어나 휠 같이 보실 건데요. 요 차 상태 정말 A급, A급 차량이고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가 이제 이 대형차들은 시세 대비 보시면 키로수, 뭐 감가 이런 거 딱 보셨을 때, 아, 좀 이렇게 예, 시세마다 좀 다른데 이 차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관리 상태도 정말 잘 돼 있고요. 자, 전반적으로 같이 보실 건데 보셔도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그만큼 차 좋으니까 한번 한번 보시고요. 쭉 같이 이제 계속 둘러보실 텐데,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저희 쪽으로 전화를 딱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인 수수료 없다는 것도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네, 그리고 요즘에 언제나 좋아요, 알람, 구독 정말 감사합니다. 열심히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서부터 비엠더블유 겉가서 같이 보시고 옵션 상태든 모든 키로수나 다시 보시고요. 마음에 드시면 전화 기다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무슨 정면에 봤는데, 와, 차 이쁘죠? 진짜 차 이뻐요. 네, 드림카이기도 하고, 자, 누구라도 좋아하는 차이기도 합니다. 자, 보시면, 음, 본넷 상태, 자, 보셔도 굉장히 깔끔하죠? 타이어 휠 상태 쭉 보셔도, 음, 이런 거 보시면, 어, 타이어 휠 상태 굉장히 좋고요. 가격대가 가격대인 만큼, 자, 관리 상태 around view까지 싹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시면 문이, 아우, 그냥 안쪽까지도 정말 잘 돼 있죠. 고스트 도어도 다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시면 타이어 휠 상태 굉장히 좋고요. 자, 있는 그대로만 쭉 보셔도, 어, 관리 상태 정말 잘 돼 있어요. 네, 보시면 이제 측면에서 보면, 와, 차 상태가 아주 그냥 예술입니다, 예술. 있는 그대로 보셔도 진짜 차 좋고요. 타이어 휠 상태도 쫙 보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본넷 상태 다시 한번 보내드리고, 라이트도 비엠더블유, 어, 다 이렇게 보이고요. 자, 앞에 around view까지, 자, 보시면 또 카메라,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다는 거. 자, 엘디 모델이고요. 자, 보시면 유리창 깨지거나 잠길 수 있는 거 없고요. 블랙박스 다 들어가 있으시고요. 자, 보셔도 쭉 보셔도, 어, 문콕 없고요. 진짜 차 가격이 있는 차라 감가율도 워낙에 좋고요. 자, 타이어 휠 진짜 예술이죠. 딱 보셔도 관리 상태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보시면, 아, 와, 진짜 이쁘죠? 보시면, 어, 칠삼공 엘디. 자, 보시면 xDrive 엠블럼 들어가 있고, 있는 그대로 자, 있는 그대로 딱 보셔도 차 상태 정말 좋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고요. 자, 트렁크 상태 와, 넓죠. 쭉 보셔도 어, 전반적으로 옵션 상태 쭉 보셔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전체적으로 차 상태 굉장히 좋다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입니다. 전동. 네, 보시면 이제 후방, 아, 딱 보셔도, 자, 이렇게까지 선업 있는 거 보여드리고요. 자, 전반적으로 옵션 쭉 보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뭐, 최고 명차답게 관리 상태 잘 되어 있습니다. 넘어오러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정말 차 상태 진짜 끝내주죠. 보시면 드림카죠. 보시면 잔기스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자, 주행거리 거리 나오긴 하는데 전반적으로 다 보여드리면, 아, 진짜 예술입니다. 예술. 차 상태 진짜 좋고요. 자, 후방 카메라 이렇게 넣어드리면, 자, 어라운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차 상태는 정말 잘 되어 있다는 거 보여드립니다. 자, 보시면 이제, 어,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는 거 보이시고요. 자, 전반적으로 차 상태 전망이 같습니다. 자, 썬루프. 자, 이거 작동 다 잘 되는 거 확인 되시고요. 차 상태는 끝내줍니다. 뒤쪽도 마찬가지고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아이고, 음, 고스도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시면 이제 전체적으로 쭉 보시면, 역시 비엠더블유. 자, 도어도 이렇게 쭉 보시면, 거기가 되게 잘 되고, 가죽 시트 보시면, 메모리 시트 일, 이 다 들어가 있고요. 자, 트렁크 버튼, 전자 본넷, 자, 보시면 옵션 상태, 자, 그렇게 보여드리면, 자, 깔끔합니다. 자, 이렇게 고스트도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시면, 아, 진짜 차 상태가 그냥 정말 예술이라는 게 보이면 끝내주죠. 자, 보시면 이쪽에도 보시면 메모리 시트 일, 이 역시 사장님 같게, 자, 전반적인 옵션 상태 끝내주시고, 뒤에 나오시는 거 넓죠. 가죽 상태만 이렇게 쭉 보여드려도, 아, 가죽 상태 좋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하, 너무 다 보셔도 차 상태 진짜 좋고요. 자, 가죽 상태 이렇게 보셔도 진짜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들어보셔도, 아, 차 상태는, 아, 진짜 관리 상태 정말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보시면 이제 전반적으로 하, 가죽 시트 뭐 이런 거 쭉 보셔도 메모리 시트 일, 이, 자, 자, 배터리 사용하는 적 없는 거 확인되셨고요. 자, 안쪽까지 자, 공조 시스템 원래 다 되어 있고, 자, 보시면 이제 전반적으로 차 옵션 상태 끝내줍니다. 자, 그리고 천장 상태도 쭉 보셔도, 자, 썬루프 오픈되는 거, 자, 양쪽으로 전반적으로 쭉 봤을 때 개방감 하나는 끝내주는 것 같습니다. 자, 천장 상태 이렇게 보시면, 어, 어, 옵션 조작 버튼도 이렇게 쭉 보셔도 전체적으로 잘 나와 있고, 자, 이렇게 보시면 이제 천장 상태도 진짜 특이 A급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자, 비엠더블유 제원 이렇게 싹 띄워드리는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 자, 썬루프 하나, 둘, 두 개, 이렇게 다 두 개, 엘디 모델이라 옵션 상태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흠집이 있거나 이런 거 없고요. 보시다시피 뭐, 뭐 워낙에 대형차고 타이어, 휠 이런 거부터 잔기스 하나 없고요. 자, 사이드도 보시면 특 A, 그 문도 도어도 이만하고, 자, 그리고 햇빛 가리개나 모든 게 다 들어가 있다 보니까, 자, 가격적인 부분도 저희가, 음, 단순 교환이 하나 있어서 시세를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전화 주시면 됩니다. 차 상태 진짜 좋아요. 보시는 그대로 뭐 저희는 실매물만 찍기 때문에, 예, 있는 그대로 저희 사무실에 이렇게 다 있는 차고, 타이어, 뭐 엔진 상태 모든 게 제가 볼 땐 최트 A급입니다. 자, 보시는 그대로 검은색 바디에 뭐 대형 차고 뭐 관리하시기도 좋고 정말 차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 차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 저희 쪽으로 전화를 딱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를 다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지만 개인적 수수료 없습니다. 음, 그리고 아, 언제나 좋아요, 알람, 구독에 정말 감사합니다. 자, 차 상태는 제가 봐도 정말 좋고 시세 대비 딱 보셔도 저희가 어, 최저가로 잘 판매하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비엠더블유 차량 소개시켜 드렸고요. 영상 끝나면 꼭 성능 점검표 올려드리니까 하나, 둘, 셋, 네 개 다 사고 묘사부터 다 그 누수 여부 이런 거 다 성능 점검 다 올려드리니까 보시고 아, 전화 기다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일구사이 중고차 김광준 실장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